네, 삼십일 번입니다. 빈칸 추론 문제죠. 첫 번째 문장부터 한 번씩 봅시다. 자, the tendency for one purchase to lead to another one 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문장에서 주어는 tendency가 주어입니다. 동사 형태는 has라는 단수 동사 형태 나와 있겠죠. 하나의 경향입니다. 가로 한번 칠게요. for부터 one까지 가로 치시면 좋습니다. 이 for이라는 표현은 우리 의미상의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 to 어, lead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 녀석을 우리는 형용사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끄는 경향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구매가 또 다른 하나의 구매로 이끄는 그러한 경향이라는 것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Diderot effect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Diderot effect에 대해서 앞으로 글에 대해서 글에서 계속해서 이건 이런 거야, 이건 이런 거야 예시를 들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Diderot effect라는 것은 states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자, obtaining 문장에서 동명사 형태가 주어입니다. 단수 취급하겠죠. 새로운 소유물을 얻는 것이 종종 만든다는 겁니다. A spiral of consumption. 이 이어지는 소비의 소용돌이를 만든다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가로 칠게요. that부터 purchases까지 가로치시면 되겠죠. 뭘 이끄는? 앞에 나와 있는 consumption, a spiral of consumption이라는 표현이 하나의 선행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한 주격 관계대명사의 형태 that 하고 나와 있고 단수동사 leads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추가적인 구매로 이어지는 소비의 소용돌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내가 A라는 물건을 샀을 때 그 A라는 물건의 구매가 B라는 물건의 구매로 이어지고 B라는 물건의 구매가 또 C라는 물건의 구매로 이어지는 이런 걸 보고 우리는 Diderot effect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까지 한 단락 보시면 좋습니다. 단락 구별할게요. 자, you can spot this pattern everywhere. 당신은 이러한 경향을 어디서든지 발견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you buy a dress. 당신은 하나의 드레스를 삽니다. 그리고 have to get new shoes and earrings to match. 어울리는 새로운 신발과 귀걸이를 사야 한다는 거죠. You buy a toy for your child. 너는 연우를 위해서 하나의 장난감을 산단 말이야. 그리고 곧 발견하는 거죠. Hey, find라는 표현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다음에 ing 형태로 이어진다라는 거, 목적격 보어로 ing 형태 이어졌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당신 자신이 구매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모든 액세서리들을요. 가로칠게요. that부터 with it까지 가로치시면 되겠죠. 이 액세서리들이라는 표현이 선행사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에 나와 있는 동사의 수도 복수동사 go라는 복수동사로 썼다는 거. It's a chain reaction of purchases. 그것은 구매의 연쇄 반응이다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한 단락 보시면 좀 좋습니다.
자, 많은 인간의 행동은 이 순환을 따릅니다. 이 문장이 전체적인 글의 삽입으로 한번 빼놓으셔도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당신은 종종 결정합니다. 다음에 무엇을 할지를 결정합니다. 뭐에 근거해서? 당신이 하는 것을 막 끝냈던 것을 근거로 하여서 다음에 무엇을 할지를 결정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 going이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 문장 서술형으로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Going to the bathroom. 화장실에 가는 것은 이끕니다. Washing과 drying your hands. 당신의 손을 씻고 당신의 손을 말리는 것을 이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것은 주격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이어지고 있죠. Reminds라는 단수동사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이라는 표현은 앞에 내용 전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너의 손을 씻고 너의 손을 말리는 행위는 이끕니다. 아, 상기시킵니다. 목적어에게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Remind A that 주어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A에게 주어가 동사할 것을 상기시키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당신이 need to the put the dirty towels in the laundry. 어떤 더러운 수건을 세탁실에 넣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그래서 당신은 뭘 산다? 쇼핑 리스트에다가 뭘 추가시킨다? 세탁 세제를 더하고 기타 등등을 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한 단락 볼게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주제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행동도 빈칸한 상태로 고립되어서 일어나는 행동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정답은 in isolation이라는 표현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in a vacuum, 공백의 상태에서, 진공의 상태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정도까지도 같이 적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맨 마지막 문장까지 같이 주제문으로 같이 보셔도 괜찮습니다. 각각의 행동이라는 것은 문장에서 each action이라는 표현이 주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becomes라는 단수 동사로 사용됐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죠. 각각의 행동이라는 것은 신호가 된답니다. 어떤 신호가 된다? That triggers the next behavior. 이 다음의 행동을 유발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 형태 triggers라는 단수 동사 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실 빈칸으로 뚫어놓으면 방금 isolation을 빈칸으로 뚫어놓으셔도 괜찮겠지만 뒤쪽에 나와 있는 a cue that triggers the next behavior 보이시죠? 이것도 우리가 빈칸으로 뚫어놔도 아주 좋은 판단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는 그래서 몇 번으로 가, 아, 주제는 어떻게 가는데 디드로 효과의 뭐 정의와 그 다음에 예시에 관련된 글이 바로 삼십일 번 글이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겠죠.